먼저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줄게요. 바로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올려 두 손으로 뒤쪽 허벅지를 잡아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다리를 당길 때 허벅지 뒤쪽 근육이 지그시 늘어나는 느낌이 들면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첫 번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curl up 동작입니다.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세워 양손은 귀 옆을 살짝 터치해주세요. 상체를 들어 올릴 때 숨을 내쉬면서 상복부 힘으로 상체를 날개뼈가 바닥에 닿지 않을 때까지만 올려주세요. 시선은 무릎 사이로 가도록 합니다. 이때 양 팔꿈치는 모이지 않게 해주세요. 상체를 들어 올릴 때 상복부가 수축되는 느낌이 들도록 코어를 잡아주세요. 너무 빨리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목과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5, 4, 3, 2, 1, 휴식. 30초 휴식하겠습니다. 30초 동안 다리를 돌려 척추를 풀어주세요. 두 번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curl up 동작과 tabletop 동작입니다. 이번 운동은 다리를 테이블에 올린 것처럼 무릎을 90도로 굽혀주세요. 하복부에 힘을 주어 고정한 상태로 상체를 들어 올려주세요. 이때 두 다리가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합니다. 앞 동작과 같이 양손은 귀 옆을 살짝 터치해주세요. 너무 빨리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목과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합니다. 5, 4, 3, 2, 1, 휴식. Curl up 동작과 one leg stretch 동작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상체를 들어올릴 때 내쉬면서 상복부 힘으로 상체를 날개뼈가 바닥에 닿지 않을 때까지만 올려주세요. 다리는 테이블에 올린 것처럼 무릎을 90도로 굽히고 상복부를 고정한 상태에서 다리를 번갈아 가면서 길게 뻗어주세요. 시선은 무릎 사이로 가도록 합니다. 목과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요. 너무 빨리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동작을 정확히 하는데 집중해 주세요. 5, 4, 3, 2, 1, 휴식. 30초 동안 휴식하겠습니다. 다리를 돌려가며 척추 주변의 근육을 풀어주세요. 다음은 curl up 동작과 double leg stretch 동작입니다. 누운 자세에서 양손은 귀 옆에 살짝 붙여주세요. 상복부 힘으로 상체를 날개뼈가 바닥에 닿지 않을 때까지만 올려주세요. 다리는 테이블에 올린 것처럼 무릎을 90도로 굽히고 상복부를 고정한 상태에서 양쪽 다리를 함께 길게 뻗어주면서 반복해주세요. 시선은 무릎 사이로 가도록 합니다. 이때 양 팔꿈치는 모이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목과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신경 써주시고요. 너무 빨리 하는 것보다 동작을 정확히 하는 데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5, 4, 3, 2, 1, 휴식. 30초 휴식하겠습니다. 다음은 curl up 동작과 up down 동작입니다. 다리는 테이블에 올린 것처럼 무릎을 90도로 굽힌 상태에서 양쪽 다리를 사선으로 길게 뻗은 후 상복부에 힘을 주어 고정한 상태에서 하복부 힘으로 올렸다가 내려주세요. 이때 허리에 통증이 발생한다면 수건을 두 번 접어 허리에 받쳐두고 운동해주세요. 시선은 무릎 사이로 가도록 합니다. 양 팔꿈치는 모이지 않게 해주세요. 목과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요. 너무 빨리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동작을 정확히 하는 데 집중해 주세요. 5, 4, 3, 2, 1, 휴식. 30초 동안 휴식하겠습니다. 다리를 돌려가며 척추 주변의 근육을 풀어주세요. 다음은 criss cross 동작입니다. 다리는 테이블에 올린 것처럼 무릎을 90도로 굽힙니다. 오른쪽 다리를 몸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가슴을 돌리며 옆구리 힘으로 상체를 틀어 왼쪽 팔꿈치가 오른쪽 무릎을 터치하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 옆구리 힘으로 상체를 반대로 틀어 오른쪽 팔꿈치가 왼쪽 무릎을 터치하도록 해주세요. 이 동작을 반복합니다. 시선은 무릎이 접히는 쪽 방향으로 가도록 합니다. 이때 목과 어깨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해 주시고 너무 빨리 하는 것보다 동작을 정확히 하는 데 집중하시면 됩니다.
5, 4, 3, 2, 1, 휴식. 스트레칭으로 운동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양손을 깍지 낀 상태로 팔을 앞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몸 전체를 둥글게 말아주세요. 숨을 내쉬면서 기지개를 켜듯이 양팔을 위로 쭉 올려주세요. 다시 숨을 들이마시면서 등을 둥글게 말아주시면 됩니다. 복부가 늘어나는 느낌이 들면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의 운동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